하나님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하는 삶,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. 그렇게 살길 기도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에벤에셀 마을에서 그리고 찬양팀에서 청년 삼부를 섬기고 있는 팔구또래 박기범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부른 이 곡은 어, 제가 요즘 많이 고민하던 내용에 대해 어, 정답을 말해주는 것 같은 그런 가사를 담고 있어요. 사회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어, 내 인생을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런 부분이 고민이 되고 있었는데요. 음, 이 노래의 가사를 묵상하다 보니까 믿는 사람으로서 이 세상의 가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들게 되어서 이 곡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새로남 교회에 와서 정말 많이 성장하고 있고 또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이 청년의 때에 제가 섬길 수 있는 자리에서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뜻대로 주 영.